한국어와 한국문화 배움터 10분 한국어. 회사에 가기 전에수영을해요. 회사에 가기전에수영을해요. 이번 시간에는 생활 습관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의 단어 대학교, 숙제, 김밥, 초대하다. 오늘의 문법 1. 동사 기 전에. 동사 뒤에 붙어서 뒤의 행동이 앞의 행동보다 먼저 일어났음을 나타냅니다. 동사 다음에 기 전에를 씁니다. 졸업하다, 졸업하기 전에. 숙제하다, 숙제하기 전에. 오늘의 표현 1. 회사에 가기 전에수영을해요. 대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여행하고 싶어요. 오늘의 문법 2. 동사 아서, 어서. 동사 뒤에 붙어서 일이 일어난 순서를 나타냅니다.
동사의 어간에 아, 오가 있으면 아서를 쓰고 동사의 어간에 아, 오가 없으면 어서를 씁니다. 동사 해서. 동사의 어간에 하다가 있으면 해서를 씁니다. 동사의 어간에 아, 오가 있으면 아서를 씁니다. 동사의 어간에 아, 오가 없으면 어서를 씁니다. 동사의 어간에 하다가 있으면 해서를 씁니다. 가다, 가아서, 가서. 만들다, 만들어서, 만들어서. 초대하다, 초대해서, 초대해서. 오늘의 표현 2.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봤어요. 김밥을 만들어서 먹었어요. 친구를 초대해서 파티를 했어요. 오늘의 표현을 대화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저녁을 먹기 전에 운동해요. 운동하기 전에 공원에 가요. 공원에 가서 무엇을 했어요? 김밥을 만들어서 먹었어요.
엄마에게 전화해서 오라고 했어요. 친구들을 초대해서 파티를 했어요. 저녁을 먹기 전에 운동해요. 운동하기 전에 공원에 가요. 공원에 가서 무엇을 했어요? 김밥을 만들어서 먹었어요. 엄마에게 전화해서 오라고 했어요. 친구들을 초대해서 파티를 했어요. 따라 읽으세요. 저녁을 먹기 전에 운동해요. 저녁을 먹기 전에 운동해요. 저녁을 먹기 전에 운동해요. 따라 읽으세요. 운동하기 전에 공원에 가요. 운동하기 전에 공원에 가요. 운동하기 전에 공원에 가요. 따라 읽으세요. 공원에 가서 무엇을 했어요? 공원에 가서 무엇을 했어요? 공원에 가서 무엇을 했어요? 따라 읽으세요. 김밥을 만들어서 먹었어요. 김밥을 만들어서 먹었어요. 김밥을 만들어서 먹었어요. 따라 읽으세요. 엄마에게 전화해서 오라고 했어요. 엄마에게 전화해서 오라고 했어요. 엄마에게 전화해서 오라고 했어요. 따라 읽으세요. 친구들을 초대해서 파티를 했어요. 친구들을 초대해서 파티를 했어요. 친구들을 초대해서 파티를 했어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질문은 댓글로 주세요. 감사합니다.